시각, 미각, 청각, 후각, 촉각. 인간은 총 5가지의 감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은 청각입니다. 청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사람이 소리를 들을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보조기기의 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보청기를 말이죠. 이 작은 기기가 어떻게 소리를 전달하는지 지금부터 그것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소리를 전기신호로 바꿔줍니다. 바뀐 전기신호를 증폭합니다. 다음엔 증폭된 전기신호를 소리로 바꿔줍니다. 증폭된 소리를 내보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증폭된 소리의 경우 뇌로 전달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게 되고 보청기를 착용하면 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보청기를 통해 우리는 한 발자국 다가가 여러분과 세상과 소통하려고 합니다.